한국 노년층 주거 선호도 조사 최근 5년 기준 1위를 바로 알려드립니다. 1위는 바로 현재 살던 집에서 계속 살고 싶다. 2023년 노인주거 실태조사 결과 65세 이상 응답자의 87.2%가 현재 살던 집에서 계속 살고 싶다고 답했어요. 집에 대한 정주욕이 매우 높고 익숙한 공간에 대한 안정감이 크게 작용했습니다. 이사 시 선호하는 주택 유형 순위. 베이비부머 대상 AURI 조사에 따르면 이사하게 된다면 어디로 갈까? 1위 일반 아파트 36.6%, 2위 실버타운 실버주택 31.0%, 3위 단독주택 23.6%. 60대 초반은 일반 아파트, 60대 후반은 의료 요양 서비스를 포함한 실버주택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나왔습니다. 여러분은 아파트와 실버타운 중 어디를 선호하시나요? 댓글로 써주세요. 실버타운 수요는 2020년대 들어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요. 특히 의료 돌봄 서비스 포함된 시설로 진화 중입니다. 이런 선호도에 맞게 분양형 실버타운에 대한 정책 변화도 있습니다.